코로나19를 이기는 영혼의 만나 21번째 시간입니다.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네요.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이 한 주간 잘 지내시고 주님과 우리 사이에 관계가 더 간절해지고 십자가의 묵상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가 깊이 느껴지는 귀한 한 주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프로이센의 국왕 프레데릭 1세, 훗날 프레데릭 대제라 불리워지는 땅을 넓히고 나라의 안정을 이룬 아주 큰 왕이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 프레데릭 1세는 기독교를 아주 병적으로 싫어했다 합니다. 신하들과 백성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하나님을 모욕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았죠. 프레데릭 1세 그 부하들 가운데는 기독교인들이 많았지만 왕의 심기를 거스리는 것이 두려워서 왕이 그런 농담을 할 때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냥 함께 웃기만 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전쟁터에 출정을 나갔던 우리 군인들이 돌아오게 되었는데 그 장군들을 위로해주는 위로연에서 프레데릭 1세가 또 한 번 예수님을 대상으로 해서 수준 낮은 농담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모든 신하들이 따라 웃었죠. 그때 프로이센의 총사령관이었던 폰 질란트 장군이 왕 앞에 나와 무릎을 꿇고 말을 했다 합니다.
폐하, 그동안 저는 폐하의 명을 받들어 수많은 전장에서 공을 세운 바 있습니다. 저는 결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시죠? 제가 38번이나 전쟁에 나가서 승리한 것을 폐하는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견딜 수 없는 것은 제 영혼의 구세주가 되시는 그리스도가 모욕을 당하는 것입니다. 제 말이 왕의 심기에 거슬리셨다면 제 목을 쳐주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장군의 부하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저는 떠나겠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목을 내려놓았다는 거예요. 일순간 모든 연회가 정적이 흐르게 되어졌는데 이 질란트 장군의 진심을 느낀 프레데릭 1세, 왕 앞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며 무릎을 꿇어 사과를 했고 이후로는 다시 하나님과 그리스도인에 대하여서 모독하는 말을 절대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은 그리스도인, 오늘 이 시대에 참 우리 모두에게 깊은 공감을 갖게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교회, 거룩한 주의 말씀, 하나님의 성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너무 가볍게 취급당하는 거에 대하여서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세상 속에 빠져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십자가가 그렇게 가벼운 것입니까? 복음이 그렇게 가벼운 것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 복음에는 우리를 위한 생명을 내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 대신 죽으신 거룩한 죽음이 있습니다. 우린 지켜야 할 것이 있고 내 평생 자랑스러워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복음을 복음으로 귀히 여기고 예수를 예수로 자랑하는 자는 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집니다. 그런 교회와 성도는 이 시대에서 존귀한 역할을 이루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고난주간 속에 내 생명의 구원을 위해서 하늘 보좌 내려놓으시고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위대한 사랑 앞에서 우리 심령이 다시 한번 뜨거워지고 새로워짐으로 보다 거룩하고 거룩한 그런 성도로 새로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예수님께서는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큰 사랑을 주었습니다. 당신의 모든 것 생명까지 내어 주었습니다. 이 예수와 복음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지요. 하늘을 주었고 생명을 주었고 모든 것 베푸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저희들이 결코 소홀히 여기지 않게 하시고 온몸을 다해 받들어 충성하는 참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